예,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제가 또 아가서를 지난주에 이어서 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어요. 왜냐면 아가서가 읽으면서 바로 이해되는 성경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다른 내용을 할까 했지만 그래도 또 필요한 메시지가 또 아이들에게 전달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또 지난주에 이어서 아가서를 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가서는 솔로몬과 한 여인과의 사랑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솔로몬이 누군지는 다 알죠? 솔로몬은 왕이에요. 그죠? 왕. 근데 이 여인은 어떤 여인이냐면 포도원에서 일하는 여인입니다. 밭에서 하루 종일 일하는 사람이면 피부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피부가 안 좋고 아마 주름살도 있고 아마 시커멓게 많이 탔을 거예요. 그래서 여인이 자기 자신을 뭐라고 그랬냐면 나는 게달의 장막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게 어떻게 생긴 거냐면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여인이 나는 이런 이렇게 생겼어요 라고 말했어요. 일 장에 보면 딱 봐도 뭐 너덜너덜하고 볼품없고 뭐 예뻐 보이지 않죠. 자기 자신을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사실 보면 이 여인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겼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올 때는 다 우리가 그래도 잘 어울리는 옷을 입고 예쁜 옷을 입으려고 하고 또 얼굴에 화장도 하고 또 웃는 얼굴로 교회 오지만 또 마음 한구석에는 아프, 아프고 힘든 일 때문에 너덜너덜해진 그 상처가 내 마음에 그대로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겉으로는 화려하고 멋지게 꾸몄을지 몰라도 속마음은 이럴지도 몰라요. 근데 여인이 이렇게 이렇게 생긴 사람이었는데 이 여인을 보고 왕은 뭐라고 했냐면 너는 참 아름답다. 솔로몬의 휘장 같다라고 했습니다. 솔로몬의 휘장이 어떤 거냐면 여기 그림에 보면 저 제일 안쪽에 있는 커튼 보이세요? 안쪽에 있는 커튼. 이게 솔로몬 성전의 내부예요. 안쪽인데 내부를 가다 보면 저 커튼이 있고 저 커튼을 더 지나서 들어가면 거기에는 지성소라고 해서 뭐 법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저 가로막고 있는 커튼 굉장히 아름답게 꾸민 거죠. 그래서 여인은 나는 내, 자, 내 모습을 보면 나는 이런 모습입니다 라고 얘기했지만 왕은 왕이 볼, 솔로몬이 볼 때에는 저런 모습으로 본 겁니다. 왜 왕의 눈에는 아까 같이 그런 멋이 없는 모습에서 왜 이렇게 멋있다고 예쁘다고 했음 왕의 눈에 이렇게 보였을까요? 왕은 왜 이렇게 보였을까?
그쵸, 사랑하니까. 사랑하면 눈에 콩깍지가 씌운대요. 그래서 뭘 해도 예뻐 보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을 향한 왕의 마음, 사실은 저런 아까 봤던 장막처럼 볼품없고 너덜너덜하고 흉측한 모습인데도 왕의 눈에는 이렇게 예뻐 보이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눈에도 콩깍지가 씌웠대요. 뭘 해도 혹은 아무것도 안 해도 하나님 보실 때는 사랑스러워 보이는 겁니다. 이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게 믿음이에요. 나는 실패했으니까. 나는 자격이 없으니까. 나는 뭐 못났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보지 않고 아까 봤던 그림처럼 저렇게 볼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겸손한 것도 아니에요. 내가 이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 사랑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보여지기 위해서 내가 조금 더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지, 좀 더 나은 사람이 돼야지, 좀 더 노력하는 사람이 돼야지 라고 한다면 그것도 믿음은 아닙니다. 믿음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진 거라는 걸 믿는 걸 믿음이라고 해요. 선물은 받을 때는 공짜지만 선물 주는 사람은 그걸 공짜로 얻었을까요? 그 사람도 돈 주고 산 거예요. 돈 주고 사서 산 거를 누구한테 준 거죠. 여러분이 선물 받을 때는 공짜로 받은 거지만 사실은 그게 공짜가 아니에요. 산 사람은 돈을 내고 산 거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선물로 줄 때에는 예수님이 그냥 준 게 아니라 예수님이 그걸 사셨어요. 뭘로 사신 거냐면 자기의 생명으로 그 구원을 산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에게 또 우리 모두에게 그냥 선물로 주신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은 분인지를 우리가 조금씩 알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이 장 일 절 말씀 시작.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기 사론은 넓은 평야를 말합니다. 넓은 들판을 말해요. 들판에 핀 수선화 꽃이고 골짜기에 핀 백합화다라고 해요. 꽃, 수선화와 백합화라고 하는 것은 아름답다라고 말하는 거죠. 아까처럼 보인 그런 보기 흉한 모습이었지만 이제는 그 여인이 아름다운 사람이 됐다는 거죠. 이 절 말씀도 같이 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시작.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이거는 이 절은 왕이 한 말인데 그 왕이 보기에 왕이 말하기를 아, 내가 사랑하는 저 여자는 가시나무 가운데 핀 백합화처럼 아름답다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여인이 정말로 예뻐서 그런 건지 아니면 성격이 좋아서 그런 건지 착해서 그런 건지 성경은 나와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왕이 여인을 좋아하는 데에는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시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거는 여러분이 예뻐서 잘생겨서 뭐 공부를 잘해서 부자라서 그런 이유가 붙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에는 이유가 없어요. 사실은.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아, 그럼 막 살아도 되겠네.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겠네. 어차피 하나님이 내가 뭘 해도 사랑스럽고 예쁘다면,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안 해도 가만히만 있어도 예쁘고 사랑스럽다면 내가 뭐하러 이렇게 예배 드리러 나오고 기도하러 나오고 뭐 이렇게 이런 생활을 왜 해? 그냥 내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살면 되지. 내 욕심대로 내, 내 하고 싶은 대로 막 살면 되지. 어차피 하나님이 다 예쁘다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막 살고 싶어도 막 살지 못해요. 나를 위해 예수님이 생명을 다 바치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셨다는 이 사랑을 마음으로 아는 사람은 아무렇게 살고 싶어도 살지 못해요. 이렇게 은혜를 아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에게는 세 가지 법칙이 있대요. 제가 예전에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아마 기억 못하실 것 같은데 삼뿌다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 예쁜 사람은 세 가지의 삼뿌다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기쁘다예요. 기쁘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아는 사람은 기뻐요. 여전히 뭐 많은 문제와 어려움은 그대로 있죠. 때론 돈이 없어 힘들기도 하고, 때로는 누구랑 싸워서 힘들기도 하고, 때론 여전히 내 몸이 아파서 힘들기도 하고, 답답한 환경은 그대로 있어요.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지만 근데 이상하게 하나님이 내 마음에 주시는 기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은혜를 받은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첫 번째가 기쁘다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아, 응? 예쁘다.
네, 예쁘다. 예, 예쁩니다. 두 번째 뭐가 있냐면 기쁜 사람, 이렇게 기쁜 사람은요 얼굴이 예뻐요. 네. 이거는 뭐 얼굴에 손을 댔다거나 칼을 댔다거나 뭐 화장을 잘했다거나 이런 예쁜 게 아닙니다. 살이 빠져서 예뻐 보인다거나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그 내면에서 기쁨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은 거기서 흘러나오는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예쁜 모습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을 볼 때에도 가끔 어떨 때는 오늘따라 예뻐 보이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 예뻐 보이네 느낌은 아, 화장을 잘했네 그런 느낌이 아니라 왠지 모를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이제 좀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예쁘다가 있고요. 또 마지막 하나는 어떤 게 있냐면 뭐? 봤니? 봤나? 바쁘다가 있습니다. 바쁘다. 바빠요. 은혜 받고 하나님을 사랑을 아는 사람은 예배 자리에 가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또 이 사랑을 전하고 싶고 또 누구를 도와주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많아서 바빠요. 그전에는 하기 싫고 쉬고 싶고 눕고 싶고 이랬던 일들이 이제는 또 억지로 했던 일들이 이제는 내가 좋아서 하고 싶고 기뻐서 도와주고 싶고 시간 내서 내 힘을 들여서 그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아무렇게나 막 살지 못해요. 내 욕심대로 막 살아라고 해도 못 삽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을 알면 우리는 이렇게 살 수 있어요. 기쁘고 예쁘고 바쁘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실패했나요? 혹시 죄 가운데 있습니까? 혹시 삶이 무너졌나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야 돼요. 기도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왜냐하면 우리에게 콩깍지가 씌우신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할 때 우리의 삶은 이미 장막처럼 너덜너덜해졌지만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솔로몬의 희상처럼 아름답다라고 봐주십니다. 사 절에 보면, 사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 시작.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지난주에 봤던 일 장에서는 왕이 여인을 어디로 데려가냐면 자기 방으로 데려갑니다. 침실로 데려가요. 저 여인과 왕이 일 대일로 서로 사랑을 나누고 서로 사귀고 싶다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은 사 절에 보니까 어떻게 어디로 데려가냐면 잔치집에 데려가요. 이건 어떤 거냐면 이 사람은 나의 신부입니다. 이 사람은 나와 결혼할 여인입니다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사랑, 사 절에 계속 보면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라고 하는데 이 말을 정확히 번역하면 그 깃발이 내 위에 펄럭이고 나를 덮는다. 그분의 깃발이 나를 덮는다라는 뜻이에요. 그것은 또 어떤 뜻이냐면 그 사람의, 그분의 옷이 나를 덮는다. 옷자락으로 나를 덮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옷자락에 나를 덮는다라는 것은 성경 다른 곳에 또 한 번 나오는데 어디에 나오냐면 룻기에 나옵니다. 룻이 보아스에게 이렇게 말하거든요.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어주세요. 이 말은 나와 결혼해 주세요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의 사랑이 내 위에 깃발로 덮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분이 나를 나의 그분의 신부로 인정해 주었다라는 겁니다. 또 이렇게 깃발로 나를 덮는다, 옷으로 나를 덮는다고 하는 것은 나의 부끄러움과 연약함을 덮어준다는 뜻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제일 먼저 깨달은 게 뭘까요?
부끄럽다.
왜 부끄러웠지? 그렇죠. 옷을 하나도 안 입고 있으니까. 그전에는 부끄러움을 몰랐는데 부끄러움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나뭇잎으로, 무화과 잎으로 몸을 가렸어요. 근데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부끄러움을 감추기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셨습니다. 가죽옷으로 덮어준 거예요. 가죽옷으로 그들의 부끄러움과 수치를 덮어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수치를 덮어주는 분입니다. 우리의 부끄러움을 덮어주는 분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가죽옷을 입으려면, 가죽이 지어지려면 필요한 게 뭘, 뭘까요? 가죽으로 옷을 지으려면 뭐가 필요해요? 동물이 필요하죠. 그죠? 아담과 하와의 가죽옷을 짓기 위해서는 동물 하나가 죽어야 됐어요. 피를 흘려야 됐어요. 죄도 없는데 아담과 하와 때문에 죽어야 됐어요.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는 것은 죄 없는 누군가가 대신 죽어줄 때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실 것을 이야기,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노아, 노아가 술을 잔뜩 먹고는 술 취해서 술 취해 술을 먹으니까 몸이 더웠나 봐요. 옷을 다 벗고 자고 있었어요. 그러자 그 아들들이 옷을 가지고 그 아버지 술 취해서 빨개 벗고 누워있는 노아를 덮어줬어요. 옷으로 덮어준다고 하는 것은 수치와 부끄러운 것을 덮어준다는 걸 말해요. 이 보면 왕이 깃발로 덮어준다, 옷으로, 옷으로 덮어줬다는 것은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부끄러운 과거와 아픔, 상처와 죄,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넓은 마음으로, 넓은 품으로 안아주시고 덮어준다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준대요. 주님은 아까 봤던 그 장막처럼 더럽고 너덜너덜한 우리를 예수님의 옷으로 덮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깨끗한 자, 의로운 자라고 하시는 거예요. 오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돋고 사과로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여기 너희는 다른 사람들을 말합니다. 여인도 아니고 왕도 아니고 제삼자, 다른 무리들이에요. 그들에게 건포도랑 사과 좀 갖다 줘. 그거 먹고 힘 좀 내게. 기운 좀 차리게. 왜냐하면 내가 왕을 사랑하다가 병이 들었거든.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왜 병이 들었을까? 여인이 사랑하다 왜 병이 들었을까요? 지금 왕이 이 여인 곁에 없기 때문에 병이 드는 거예요. 왕이 여인 곁에 없기 때문에. 사실 우리도 이런 마음 듭니다. 여기는 뭐 여러 주일학교 아이들이 볼 때 어른들은 다 늘 기쁘고 행복하고 좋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그렇지 않을 때가 많아요. 목사, 목사님도 때로는 하나님이 너무 멀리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 옆에 없는 것처럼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인이 이 왕이 지금 내 옆에 없으니까 병이 들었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게 됩니다. 남자들이 보통 프로포즈 할 때, 그죠? 나랑 결혼해 주십시오. 프로포즈 할 때 보통 식상하게 하는 말이지만, 아, 평생 내가 너를 공주처럼 왕비처럼 떠받들어 줄게. 평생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줄게. 저 하늘의 별도 따달라면 따다 줄게. 뭐 이런 말들을 하죠. 여러분도 그 말에 속아서 어쩌면 결혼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상대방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감언이설을 했을지 모르지만 그 순간만큼은 막 진심이었을 거예요. 아마 남편들이 여러분에게 했던 약속들 지금 생각하면 우스울지 몰라도 그때만큼은 진심이었을 겁니다. 근데 그 사랑이 계속 갈까요? 영원히 갑니까? 그렇지 않아요. 문제가 생기고 갈등이 생깁니다. 모든 인생 마찬가지예요. 저 같은 목사 가정도 가정은 예외라고 생각하십니까? 목사님네 집은 늘 행복하고 웃음이 가득하고 항상 하하호호 웃으며 늘 기쁨이 충만한 그런 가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얘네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네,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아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똑같아요. 결혼하고 한 번도 안 싸웠다. 예, 저는 사실 안 믿습니다.
아니면 가까운 사이가 아니든지. 저희 집에 나오다 보면 옆집 아줌마, 윗집 아줌마랑 자주 만나거든요. 그 아줌마랑 저랑 싸울까요, 안 싸울까요? 안 싸우죠. 남이니까. 부부 사이에 수십 년을 살아왔지만 한 번도 안 싸웠다. 남처럼 사는 겁니다. 남처럼. 그냥 적당히 예의 갖추면서 서로 침범하지 않고 멀어지게 살면 싸울 일이 없어요. 서로 터치하지 않으면. 근데 왕을 향한, 왕이 여인을 향한 마음은 늘 변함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왕은 여인의 조건을 보고 좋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조건이나 자격을 봤으면 그 조건이 미달됐을 때는 사랑이 바뀝니다. 옛날엔 날씬한 거 좋아서 결혼했는데 결혼해서 애 낳더니가 몸이 이렇게 지면 사랑이 바뀔 수 있어요. 조건을 보고 결혼한 거면 그렇습니다. 사실 왕은 여인의 조건을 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바뀌지 않습니다. 문제는 여인의 마음이에요. 늘 의심이 들고 회의가 들고 때로는 또 후회가 됩니다. 근데 사실 우리도 그렇거든요. 하나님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 멀리 계신 것 같고 변함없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게 우리의 믿음의 수준입니다. 팔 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말씀 시작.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이 여인이 말하기를 그가 그분이 지금 산에서 달리고 산을 넘어서 나에게 달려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왕의 마음입니다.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뛰어서 그냥 그 여인에게 달려가고 싶은 마음이에요. 저도 연애할 때 생각해보면 어디서 그런 에너지가 나왔는지, 잠깐, 잠깐만 볼 수밖, 볼 수밖에 없는 시간인데도 밤늦은 시간에 차를 몰고 한 시간을 운전해 가서 잠깐 보고 한 시간을 이렇게 새벽에 오고, 지금 생각해보면 참 제가 무슨 에너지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끔 집사람도 얘기해요. 당신은 성격상 전혀 그럴 사람이 아닌데 무슨, 무슨 힘으로 그랬는지 모르겠다고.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이 왕의 마음이에요. 왕이 지금 여인에게 달려가는 겁니다. 앞에 산이 가로막고 있고 문, 여러 가지가 막혀 있지만 그걸 뛰어넘어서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또 팔 절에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라는 걸 보면 그냥, 그냥 달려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인을 부르면서 달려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왕이 여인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와 있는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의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거기에 보면 집 나간 둘째 아들이 전 재산을 다 탕진하고는 거지가 돼서 돌아오잖아요. 그때 아버지가 저 멀리서 아들이 오는 걸 보고는 막 달려갑니다. 근데 여러분, 유대 사회는 체면 문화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절대 유대인 남자들은 뛰지 않아요. 채통 없이 뛰지 않습니다. 게다가 그 당시에는 옷이 지금처럼 저처럼 바지 형식으로 되어 있지 않아요. 그냥 원피스로 통으로 위에서 아래까지 통으로 짜져 있거든요. 그래서 전속력으로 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달려야 되냐면 옷을 걷어 올려야 돼요. 걷어 올려서 뛰어야 전속력으로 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맞이하러 가려면 채통 없이 체면을 버리고 자기가 창피를 당하는 거는 무릎, 창피를 무릅쓰고 바, 그 바지를 걷어 올려서 자신의 하체가 드러나는 것도 불구하고 아들에게 뛰어가는 겁니다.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거든요. 여러분에게 달려가는 아버지의 마음이 이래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창피를 당하는 건 말든 중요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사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잘 안 느껴져요. 왜냐하면 삶이 만만치 않으니까. 고단하고 힘드니까. 힘들고 괴로운 일이 많잖아요. 괴로우니까 앞에, 내 앞에 그 큰 문제 앞에 내게 달려오시는 아버지의 사랑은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저앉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그때 주님이 십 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십니다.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네. 여러분 이 절 말씀에 보면, 먼저 이 절을 보면 왕이 이렇게 말해요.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라고 합니다. 그죠? 이 말은 너는 백합화처럼 아름답다라는 말도 있지만 어떤 말도 있냐면 너는 지금 가시나무 같은 가시나무와 같은 환경 가운데 있구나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왕의 사랑은 늘 변함없어요. 언제든지 부르면 산 너머 달려오는 분이 하나, 왕의 사랑입니다. 근데 가시나무 같은 환경이 있으니까 수시로 이 왕의 사랑을 의심해요. 정말 사랑하는 거 맞을까? 근데 우리도 그런 의심이 수시로 들거든요. 정말 하나님이 날 사랑하는 걸까?
정말 그분이 나를 사랑하는 걸까? 나와 함께하는 걸까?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사건을 경험했을 때, 어떤 고난과 아픈 일을 경험했을 때 가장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 정말 힘든 거? 하나님의 침묵이에요. 하나님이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는 것, 하나님 함께하지 않는 것 같을 때 가장 힘듭니다. 왜 침묵하시지? 왜 막지 않으시지? 왜 그 가시를 제거하지 않으시지? 수시로 의심이 들고 회의도 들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게 우리의 안에 있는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 여인뿐만이 아니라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모두가 다 그런 과정을 겪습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내게 달려오셔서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부르세요. 이걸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들을 수 있을까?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식으로 우리에게 손을 내밀 말씀하시는가를 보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피부로 와닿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공동체의 돌봄을 통해서, 공동체의 기도를 통해서, 그들의 따뜻한 사랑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세요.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허다한 허물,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말없이 덮어주시, 덮어주는 공동체의 사랑이 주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방식입니다. 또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냐면 우리에게 찬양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에게 찾아와 손 내미시는 통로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걸 다 열어놔야 돼요. 그래서 공동체에 붙어가야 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공동체에 붙어 있어야 돼요. 어떤 일이 있어도 예배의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부르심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다 닫아놓으면 공동체를 떠나고, 공동체 향한 마음을 닫고, 예배의 자리를 떠나고, 기도와 말씀을 떠난다면 아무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셔도 우리는 들을 수가 없어요. 가시나무 같은 환경 속에 있을 때일수록 우리는 더 공동체에 붙어 있어야 되고 예배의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마지막 십오 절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 시작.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우리를 위해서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내 삶을 멀어지게 하는 작은 여우가 있어요. 내 안에 끊지 못하는 작은 습관들과 죄악들, 약한 모습들, 그것이 내 안에 나의 포도원을 망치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작은 여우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것이 작은 여우가 되고 있습니까? 그래서 이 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여인은 계속 보겠지만 여인은 사랑을 알았다가 의심했다가 또 의심했다가 회복됐다가 또 회복됐다가 다시 의심하고 반복돼요. 우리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을 우리가 이 아가서를 통해서 더 깊이 알아갈 수, 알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을게요. 하나님은 우리를 솔로몬의 휘장처럼 아름답다라고 해주셨어요. 거기에는 자격이나 이유가 조건이 없습니다. 너덜너덜하고 더러워진 삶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예수님의 옷으로 덮어주셨습니다. 아무 조건 없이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나의 허물과 죄를 사랑으로 덮어주시는 그분, 그 사랑을 아는 것이, 알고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라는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공동체를 통해서 또 하나님 내게 주시는 사랑, 말씀을 통해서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 계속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 음성을 듣고 이젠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